아! 팔십오에서 버그 걸렸어, 씨.
아, 님, 제가 여기서 서브소닉 깨면은 레알 님들만 보기는 보는 건 민... <laughs> 아유, 프리덤 프리덤 아니 프리덤 관련.
Artificial Dream 깼다!
아,
아이.
여러분들 Magellan님께서 Artificial Dream Artificial Dream을 깨셨답니다.
아.
모두 축하해주세요.
아이. 마지막 비행 좀 아슬아슬했는데, 아, 다행히 안 죽었어. 아주 좋아. 아우, 팔에 무리 간다. 아우, 씨. 내 팔.
축하드립니다.
이제 우왕님도 Deception 깨세요.
좋은 Magellan 정 라고 전달해달라는데 디셉션 포기했어요.
왜 말 돌리세요? Deception 깨세요. 왜 벌써 포기했어요? 님 도전한 지 한 시간도 안 된 것 같은데요?
너무 노잼이에요.
문제가 있네요. 뭐야, 씨.
제가 여기서 서브 깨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닙니까? 전 서브 깰 거예요.
근데 안 깨잖아요.
이거 개쉬움 서브도 레알.
아, 뷰티풀인데 뭐 겜플은 그냥 그랬던 것 같다. 천이백육 attempt에 천사백삼십삼의 old attempt 빼기.
에너지. 그리고 나중에 할.
지지.